이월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해외 게임사들이 압도적인 매출을 기록했습니다. 매출 톱십 중 해외 게임 매출 비중이 약 육십 퍼센트로 역대 최대치를 달성했죠. 일 위는 중국 퍼스트펀의 라스트워 서바이벌로 약 삼백육십일억 원, 이 위는 센츄리게임즈의 화이트아웃 서바이벌 약 삼백오십사억 원, 그리고 삼 위는 엔씨소프트의 리니지엠으로 약 삼백삼십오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. 이어 사 위는 레니오 게임즈의 아이구 인페르노 나인 백팔십칠억 원, 오 위는 카카오게임즈의 오딘 발할라 라이징 백삼십팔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국내 게임사는 다섯 개가 포함됐지만 해외 게임사 매출 총합은 약 천백이십오억 원으로 국내 게임사의 칠백오십육억 원보다 약 사십팔 점 팔 퍼센트 많았습니다. 해외 게임사와의 매출 격차는 일월 대비 더 벌어졌고 국내 게임사들의 시장 점유율 하락이 계속되는 모습입니다. 다만 이용자 수 순위에서는 국내 게임이 선전했습니다. 쿠키런 킹덤이 엠에이유 백칠만 명을 기록하며 육 위에 올랐고 피망 뉴마꼬가 순위권에 새롭게 진입했습니다. 특히 위메이드의 신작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이월 출시 후 빠르게 상승하며 매출 십칠 위, 이용자 수 사십오 위를 기록했죠. 출시 육 일 만에 구글 플레이 매출 일 위까지 차지한 만큼 삼월 리포트에서는 상위권 진입이 기대됩니다.